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환경과 건강을 위협하는 미세먼지. 우리나라는 미세먼지 농도가 다른 국가보다 다소 높아서 우려가 되고 있는데요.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약 50%의 국민들이 미세먼지 걱정 없이 대기 환경이 쾌적하게 개선되길 바라고 있답니다. 미세먼지에 대한 관심과 걱정이 그 어느 때보다도 높아진 요즘. 많은 분들이 외출하기 전 미세먼지 상태가 어떤지 확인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기 상태를 알 수 있는 건 바로 대기 측정망 덕분입니다. 오늘의 날씨를 알려주는 기상관측망처럼 대기 측정망은 공기 중 떠도는 오염물질 농도를 매일 매순간 측정해서 국민들에게 알려줍니다. 이러한 대기 측정망은 전국 각지에서 운영되고 있는데요. 대도시부터 산업시설, 도심 밖 교외 지역, 그리고 자동차가 오가는 도로와 많은 배가 정박하는 항만까지 전국 곳곳에서 운영되어 하루 24시간 우리가 숨쉬는 공기를 살피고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중금속, 기후변화를 야기하는 온실가스가 얼마나 되는지 측정하며 전국의 대기 환경을 빈틈없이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각 대기 측정소에서 측정된 데이터는 우리에게 어떻게 제공될까요? 그 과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전국에 있는 측정소에서 오염물질별 농도를 자동으로 측정합니다. 이후 한국환경공단이 운영하는 에어코리아라는 누리집에 측정 자료가 공개되어 국민 누구나 실시간으로 공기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어코리아는 국민들의 생활에 도움이 되는 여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에어코리아에 우리 집 주소를 입력하면 현재 우리 동네 대기 농도가 6개의 오염물질별로 제공되고요. 이 정보는 모바일 앱 우리 동네 대기 정보를 통해서도 편리하게 알 수 있습니다. 에어코리아는 내일의 미세먼지와 오존 예보 정보도 미리 알려주고 있는데요. 이런 에어코리아 대기 정보는 인터넷 서비스와 어플리케이션에도 제공되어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일례로 한 유명 포털 사이트 검색창에 미세먼지만 입력해도 전국의 미세먼지 현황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건 바로 에어코리아 서비스 덕분입니다. 우리 일상의 대기 상태를 일일이 알려주는 대기 측정망.
이처럼 대기 측정망은 국민 곁에서 대기 알림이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기 측정망이 국내뿐 아니라 국외에서 들어오는 미세먼지도 파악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기 측정망은 서해안부터 동해안, 그리고 DMZ 접경지대에 이르기까지 미세먼지가 어떤 경로로 국외에서 유입되고 국외로 유출되는지 파악하기 위해 감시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이뿐 아니라 우리는 세계 최초로 미세먼지를 상시 관측할 수 있는 인공위성을 발사해 동아시아 대기오염 상태까지 관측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첨단 측정 기술, 정보통신 기술, 그리고 그동안 축적된 대기 측정 자료의 빅데이터가 더해진 디지털 뉴딜. 혁신 기술로 대기 측정망은 이전보다 더 정밀하고 정확하게 대기를 측정하고 있습니다. 1973년 우리는 최초로 눈에 보이지 않는 대기오염 물질을 측정하기 시작해 대기 측정망을 계속 개선하고 확충해 왔습니다. 그 결과 우리가 수집하고 분석한 자료는 다양한 대기정책 수립에 기여할 수 있게 되었고, 대기 측정망은 그린 뉴딜의 녹색산업 생태계를 만드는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맑고 깨끗한 대기 환경, 우리는 쾌적하고 안전한 세상을 꿈꾸고 있습니다. 대기 측정망은 이런 세상을 실현하기 위해 대기오염으로 인한 피해를 예방하며 국민이 보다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는 안전한 내일을 만들어 가겠습니다.